아파트 거실에 지금 벽시계를 달았습니다. 벽시계는 전기 벽시계입니다. 전자가 아니고 배터리가 아니고, 지금 보통 이 전자시계로 하게 되면 전기가, 전기선이 보입니다. 전기선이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, 지금 제가 혼자 한다고 해가 작업을 하기 전에 사진은 없습니다. 영상이. 이 줄눈을 해놨기 때문에 돈 들이고 줄눈을 했습니다. 아, 벽 전체를 줄눈을 했는데 지금 이거를 시계를 달기 위해서 줄눈을 손상시키고 뜯어내고 다시 줄눈하기는 조금 무리입니다. 양도 얼마 되지도 않고 줄눈을 하기 전에 작업을 했으면은 참 쉽습니다. 쉬운데 줄눈을 해버리고 난 뒤에 이 참 시계를 달라 하니까 참 전선도 보이고 해가 보기가 좀 안 좋습니다. 그래서 이 줄눈 사이를 안으로 였습니다. 이 안으로 엮고 밑에서 밑에 이 밑으로 잡아 얘가 철사로 해갖고 당겨냈습니다. 지금 보이죠? 이 선입니다. 전기선이. 이 선을 이제 지금 음? 시계 선을, 전선을 만들어 놨습니다. 지금 이렇게 해야 어, 모양이 좀 나고 좀 깔끔합니다. 전선도 안 보이고, 뭐 시계는 이제 한번 달아놓으면 뜯어, 뜯어내지도 안 하고 일하기 때문에 어, 전에 조금 전에도 이야기했듯이 이 줄눈을 하기 전에는 하면은 작업이 쉽습니다. 이 타일과 타일 사이에 공간도 있고 이래갖고 쉽고, 쉬운데 지금 공간이 없기 때문에 이 줄눈 사이에 공간이 없습니다. 공간이 없기 때문에 여기는 손상시키고 이어야 되는데 그럼 또 다시 줄눈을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지금 신공을 발휘해서 안으로 빼냈습니다. 이렇게 전선을 이렇게 깔끔하게 지금 마무리 작업을 했습니다. 음, 이상입니다.